Guitar and lute Zorro. 어제 제가 올린 영상 어떻게 다 보셨나요? 그 뭐죠? 마리아 루이사. 예. 제가 어제 녹음을 두 번을 했는데 저곡은 이제 어제 처음으로 연주해 본 거거든요. 이제 그 곡을 갖다 누가 이제 들려달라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악보를 다운받았어요. 그 기타매니아 그 사이트에서 다운받아가지고 한 10분 딱 연습하고 바로 녹음을 했는데 저는 해본 적이 없는 곡이잖아요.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거기 느리게 한다고 자꾸 그런가? 그래서 다른 사람 연주를 몇 개 딱 보니까 아, 빠르네 이러고 다시 녹음한 거예요. <laughs> 예, 거기는 아이 이제 그 뭐예요? 제가 지금 처음 연습해서 뭐 이런 말 쓰기가 좀 그렇잖아요. 제가 가장 좀 창피하게 생각하는 게 뭐 있잖아요. 다른 사람들 갖다가 그 critique 할 때는 아, 음에 뭐 밸런스가 안 맞는다고 그러고 스케일에서 뭉개졌다는 둥 이렇게 하는데 자기가 연주 올릴 때는 지금 아, 장롱을 옮기다가 와서 기타를 쳐서 좀 많이 힘듭니다. 예쁘게 봐주세요. 뭐 이런 말들, 그죠? 저는 지금 어제 처음으로 한 거 그걸 처음 악보 보고 바로 이제 녹음한 건데, 그러니까 다른 영상하고 달리, 그죠? 보면 악보 보고 눈이 악보에서 떠나지 않는 걸 볼 수 있잖아요. 그냥 바로 보고 연주한 거거든요. 근데 예, 그래서 이제 누구는 싫어요 또 막 눌러놓고 그랬더라고요. 예, 연주가 좀 어설픈 게 좀 느껴지나 보죠. 뭐 어쨌든 예. 근데 어쨌든 마리아 루이사 덕분에 지금 다 외웠어요. 벌써 저 이제 두 번 녹화하면서 예, 좀 약간 딱 하면서 그 중간에 화성적으로 굉장히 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어요. 이제 예, 이 사람 작곡자의 한계가 그건가 생각도 되고요. 나머지는 D 마이너에서 4, 3 이런 마이너에서요, 그죠? 예. 근데 여기서 syncopation이죠. 그래서 이게 보통 이렇게 해결돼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긴 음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따, 따 더 강조를 해주게 되는 그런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저의 질문이 그거예요. 이제 여러분한테 질문 하나 드리고 싶어요. 이거 보니까 괄호 해놓고 마리아 루이사 해놓고 마주르카라고 리듬이 돼 있어요. 근데 그 악보를 볼 땐 저는 마주르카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보면 라시도 라시도미 그 다음에 마주르카라면 하나 둘 아니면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syncopation이에요. 그죠? 아니면은 보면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<laughs> 안 맞잖아요, 그죠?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. 그래서 이게 혹시 마주르카가 아닌데 남미 사람들이 이제 마주르카가 원래는 폴란드 그쪽에 있는 그 보헤미안들이 저기 찌고이너들이 서쪽으로 이동해가지고 스페인에 최종 정착을 하게 되고 그 문화가 섞이게 되잖아요. 그래서 삼박자 계통을 갖다가 거의 다 그냥 마주르카라고 혹시 이렇게 반응하는가 아닌가, 예, 그런 생각을 제가 한다고 다른 영상 강좌에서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잖아요. 왜냐하면 진짜로 그 보헤미안 지역에 그 폴란드, 체코 이쪽 지역의 마주르카를 들어보면 예외가 없이 딱딱딱 맞아 떨어지는데 스페인을 경유한 마주르카를 보면은 뭐가 안 맞아요. 그래서 궁작짝 궁작짝 이렇게만 되면 그냥 저 북쪽에 베네수엘라라든지 뭐 이런 쪽에는 왈츠라고 지칭하고 남쪽으로 내려갈수록 마주르카라고 지칭하지 않았나 하는 게 제 생각이거든요. 한번 자료를 찾아봐야 되겠습니다. 찾는데 한 몇 년 걸리겠죠, 그죠? 예. 그래서 좀 여기서 보면 제가 그래서 생각하는 게 이거는 헤미올레 곡이다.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면 왈츠 혹은 마주르카라고 할 수 있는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. 이 두 개의 phrasing을 갖다가 한 첫 번째 phrasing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까지가 한 phrasing. 그래서 그 예를 들어 보면은 하나 여기까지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첫 번째 phrasing. 제가 분석한 건 이래요. 이렇게 될 때, 예, 말이 되거든요. 여기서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. 진짜 외워졌네요. 그죠? 예. 그래서 제 생각은 여기서 볼 때 이건 마주르카가 아닌 것 같다고 하는 의견이 있고요. 제 생각입니다. 그리고 음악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이 아니라 저는 하나 둘 셋으로 하려고 굉장히 노력했어요. 근데 아무리 해도 이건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. 첫 번째, 두 번째 phrasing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. 두 번째 phrasing. 예, 저기 헤미올레 곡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. <laughs> 의견이 어떤지 여러분 남겨주세요. 언제 한번 이걸로 영상 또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그 영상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이러고 제가 의견을 구하는 그런 방송이 되겠죠. 그죠? Guitar and lute Zorro.